Hello everyone, I'm Olive, and in this video we're going to learn how to make the long vowel sound I. 안녕하세요, 올리브입니다. 이제 장모음 A, E 끝났고요. I, 장모음 순서입니다. 장모음은 모음의 이름 소리를 내는 건데요. I의 장모음은 I라고 소리를 내는 경우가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I 띄고 E, 그리고 앞에 자음 오고 I, E로 끝나는 경우예요. 이번 영상에서는 I 띄고 E가 들어간 단어들 같이 또 먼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음 기호는 A와 I 대문자 모양처럼 생긴 발음 기호 소리인데요. I, I 라고 발음해서 읽어요. 그러면 I가 들어간 단어들 먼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Ice. 네, 여기는 ice. 네, C가 원래는 k 하는 소리로 나는 걸 배우잖아요. 파닉스 처음에 배우면요. 그렇지만 C는 소리가 두 가지를 가지고 있어요. Hard C와 soft C인데요. K 소리는 hard C요. S 소리는 soft C가 있지요. 여기 관련 영상 추천해 놓을 테니까요. 학습 필요하신 분들은 보시고요. C 다음에 E가 왔기 때문에 크가 아니고 스로 발음합니다. 그래서 ice. 네, 여기도 앞에 M 들어간 mice. 이렇게 발음하여 읽어요. 그럼 단어 뜻 같이 볼게요. Ice. 네, 얼음이지요. Mice. 마우스 쥐 한 마리의 복수형이에요. Mice, 쥐들. 이렇게 두 마리 이상이지요. 다음은 bite, 물다. Bike, 자전거. Like, 좋아하다. Live. 요거는 live라는 단어로 읽는 경우가 있고요. live라고 읽는 경우는 뜻이 달라요. 글자는 똑같지만 live는요, 어디 어디에 살다 이럴 때 live 라고 발음하고요. 여기에서는 live라는 단어로 쓰였기 때문에 제가 live라고 읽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뭐 생중계의 이런 뜻이지요. 또는 살아있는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live라고 발음해야 합니다. 다음은 ride, 타다, five, 다섯, hive, 벌이 사는 집이요. 벌집. 단어 두 번씩 I 들어간 단어들 같이 발음해 볼게요. Ice, ice. 얼음이지요. 다음 쥐들이요. Mice, mice. 물다, bite, bite.
자전거 bike, bike. 좋아하다 like, like. 생중계의 이런 뜻으로요. 이제 다음에 문장 연습할 때 문장 예문이 이 live music, live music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live로 같이 할게요. Live, live. 다음 타다 ride, ride. 다섯 five, five. 네, 여기 토끼 이빨 앞에도 뒤에도 토끼 이빨 자음 소리 v, f 이렇게 잘 유의해서 발음하고요. 마지막 벌집 fire. 아까 여기서 f 하고 토끼 이빨 하는데 여기는 이제 h는 토끼 이빨 아니지요. 네, 그래서 hive, hive 이렇게 발음하면 되겠습니다. 모두 I 장모음이 들어있는 단어들이에요. 네, I라고 발음하지요. 그러면 위에서 연습한, 이제 앞에 같이 연습한 I 들어있는 단어들이 들어있는 문장 또 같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Let's grab a bite 라는 뜻이에요. 요거는 요 뜻은 뭐 좀 먹자, 우리 뭐 좀 먹자라는 문장입니다. Let's grab a bite. 예, 다음은 Five mice are on the ice. 여기 제가 the라고 발음하지 않고 the라고 발음하지요. 그것은 뒤에 오는 단어의 첫 소리가 모음 소리이기 때문에 그래요. 요 the하고 the 발음 구분하는 건 제가 이렇게 영상 맨 끝에 이제 올려놓을 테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또 학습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마리 쥐가 얼음 위에 있다라는 문장이에요. 다음은 I like live music. 나는 live music을 좋아해요. 다음은 I want to ride a bike. 나는 자전거 타고 싶어요. 예, 타기를 원해요. 또는 뭐뭐 하고 싶다라고 해석하면 되겠지요. 그러면 책 발음으로 세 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Let's grab a bite. Let's grab a bite. Let's grab a bite. 다음은요. Five mice are on the ice. Five mice are on the ice.
Five mice are on the ice. 다음요. I like live music. I like live music. I like live music. 마지막은 I want to ride a bike. I want to ride a bike. I want to ride a bike. 네, 잘하셨습니다. 이번엔 대화 발음으로 조금 빨리 해볼게요. 여기 이제 같이 보실 부분이 let's grab 하고 어지요. Grab 소리와 뒤에 어가 소리가 연결되어서요. Grab, grab. 같이 해볼게요. Grab, grab. Let's grab a bite. 됩니다. 세 번 해볼게요. Let's grab a bite. Let's grab a bite. Let's grab a bite. 다음은요. Five mice 다음에 are이지요. s, s 다음에 또 모음 소리예요. 그래서 sir, mice are, mice are. 해볼게요. Mice are, mice are. 이렇게 여기만 연결해서 대해서 같이 해볼게요. Five mice are on the ice. Five mice are on the ice. Five mice are on the ice. 네, on the ice. 이게 on the ice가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요. the라고 계속 발음하시는 분들도 다른 문장에서 뒤에 모음 소리 올 때 이제 the라고 발음해야 하는 걸 의식하면서 연습을 하다 보면은요. 이게 10번 연습해서 5번은 맞고 5번은 틀리게 발음하는 이제 하다가요. 나중에는 이제 8번 맞고 2번 이제 틀리고요. 그 다음엔 10번 읽었을 때 10번 다 맞게 읽으실 때까지 정말 많이 문장을 읽으면서 반복을 하셔야 돼요. 그렇게 하다 보면 되는 게 언어입니다. 네. 다음은 I like니까요. I like, I like, like 크까지 발음 소리 안 납니다. 여기요. 그래서 I like 윽 하는 거예요. I like, like 하는 것처럼요. 같이 해볼게요. I like, I like. 네, 그래서 I like live music 이렇게 발음하게 됩니다. 세 번 해볼게요. I like live music. I like live music. I like live music.
네. 그러면 여기 이제 마지막에도 또 역시 I, 예, E, 아, E까지 안 하고요. 아, 그냥 아 정도 소리만 나겠지요. I want to 이렇게 발음 t 소리 한 번 더 중복해서 하지도 않고요. 대화할 때는 I want to, 예, 이렇게 말해도 되지만요. 더 줄여서 하면 I wanna, I wanna 이렇게 발음합니다. 해볼게요. I wanna, I wanna. 네. I wanna ride a bike 이렇게 발음해요. 여기도 ride a 드인데요. 여기 또 flap T, flap T처럼요. 이제 계속 하니까 아시겠죠? 리을로 발음합니다. Ride, ride, ride a bike, ride a bike 이렇게 발음해요. 같이 해볼게요. Ride, ride. 네, 이렇게 발음합니다. 그러면 I wanna ride a bike 이렇게 해볼게요. I wanna ride a bike. 세 번 해볼게요. 시작합니다. I wanna ride a bike. 여기 살짝 발음하기 쉬우시게 살짝 끊어서 할게요. I wanna ride a bike. I wanna ride a bike. 네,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I wanna ride a bike. 이렇게 나중엔 대화 발음, 이제 원어민 발음처럼 아주 비슷하게 할 수 있을 때까지요. 계속 입 밖으로 연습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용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올리브만큼 영어 발음할 수 있을 때까지 파이팅 하세요. Thanks for watching. Have a great day.